쌓이는 재고만큼 할인도 좋아집 니다. 현재 벤츠가 역대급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으니 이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 다시한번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벤츠 프로모션 할인 제일 좋은 딜러 사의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24년식 최대 할인으로 재고 떨이 한 이후 이제는 25년식도 할인율이 좋아 졌습니다. 이유는 25년식 재고들도 쌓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금리 인하로 벤츠 파이낸셜및 기타 캐피탈도 저금리 상품이 많이 나왔으며 개수세 인하로 연말보다 좋은 조건의 차종들도 많아졌습니다. 차량 가격 인상을 앞두고 있으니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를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한다는 것인데요. 중간 마지막 없어도 최소 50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는 할인을 더받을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공시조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는 기본 조건이며 추가하려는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이 둘둘 공디가 출시됩니다. 이번 달은 E클래스와 C클래스가 주력으로 할인이 좋습니다. 벤츠 E클래스 보증 연장 5년에 17만 키로 가능합니다. 보증연장 대신 할인으로 전환 가능한 들러사도 있습니다. s클래스 24년식은 저금리 할부 가능하며 할인율 역대 최대치입니다. glc 입학 많아서 대부분 색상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gl이 25년 첫 물량이 많아서 공식 할인 외에 추가 할인 가능합니다. 벤츠 오너 할인 이달부터 적용되었으며 벤츠를 소유하고 있다면 차종별로 누구나 추가 할인 가능했습니다. 제휴캡터 썼을 때 할인은 추가되지만 견적 조건에 따라서 금리가 비싸니 주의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능력, 견적 제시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마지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들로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서가 있습니다. 딜러사 쉽게 말해 가면점 같은 개념으로 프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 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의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마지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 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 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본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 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지 붙는 단점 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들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 했습니다. 각들러사의한 명씩 공식들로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들러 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들러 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서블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럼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왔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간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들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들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